뒷바람이야 이거?
바람 날려봐.
약간 뒷바람송 같은데?
아니?
아닌데?
아까 뒷바람이었는데?
바람이 좀 도나 봐요.
바람이 돌아.
아무것도 보지 마요.
저걸 또 뒷바람이잖아요.
열려있는 곳이기 때문에
바람 없이?
신경 쓰지 마. 돌바람에서는 힘 넣으면 더 안
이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티잉 구역의 바람과 그린 쪽의 바람이 달라서 바람 일으키기가 쉽지 않은 홀이에요.
일단 그 홀 주변은 굉장히 열려 있어요.
네.
그리고 티잉 그라운드는 약간 닫혀 있고 산속에. 그렇기 때문에 클럽 선택이 아주 중요하죠.
특히나 이 홀은 홀인원이 나왔을 때 현대차증권에서 500만 원 CMA를 부상으로 주는데요. 이승연 선수의 티샷.
더.
셋, 셋.
셋.
네, 좋았죠.
나이스 샷.
홀 왼쪽.
자, 간다.
맞았다. 딱 맞네.
마수팀이 지난 홀을 승리하면서 점수차가 70점 차가 됐고요. 이 홀에 걸린 점수가 50점이니까 이 홀까지 승리한다면 정말 해볼 만한 차이가 되거든요.
그렇죠. 여기서 이긴다면 20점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겁니다.
네. 이보미 선수가 티샷을 준비하는데 앞서 이승연 선수가 6번 아이언을 들었는데 이보미 선수는 7번 아이언 샷이에요.
좋은데?
오, 잘 왔네요.
네,
네, 홀 앞쪽.
와우! 들어와. 우와!
야, 이 4번 홀에서는 양팀 모두 버디 기회인데 어느 쪽이 낫다고 얘기하기 힘들 정도의 상황이네요.
그러네요. 그러니까 지금 양팀 다 남은 게 약간의 오르막이에요.
앞서 있었던 이승연 선수의 샷 모습이죠.
이승연 선수는 6번 아이언을 가지고 약간 달래친 것 같아요. 풀스윙이 아니고. 네, 이보미 선수도 약간 낮은 탄도의 공이었죠. 피니시가 약간 생략된 샷이었습니다.
얼마 안 남았는데 여기 내주면 안 돼요. <laughs>
재현이 오빠 믿어요.
그래. 근데 보면이가 완전 이만큼 붙은 건 아니잖아. 오케이는 아니지.
아니에요.
아, 그래?
2m?
아, 그러면은 아직 몰라.
내 퍼터지?
네.
<laughs> 드디어 내가 퍼터를
그러니까 참 어떤 순서가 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해요, 지금.
네.
언니 나 이제 퍼터 해야 돼요.
아, 괜찮아.
나 이제 퍼터 해야 돼.
그리고 미스해도 뭐 우리 팀이 뭐
가까이 붙은 것 같긴 한데 퍼터, 숏퍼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퍼터 잘하잖아. 퍼터 잘하잖아.
아, 아무튼.
아, 솔직히 좀 걱정했거든요. 여기서 이제 우측 핀이면은 나랑 드로우랑 잘 안 맞으니까.
아, 완전 우측 핀이면.
아, 우측 핀이면. 그래서 나 2홀에서 우측 핀일 때 조금 어렵다 생각해서.
핀 왼쪽이어서 딱 마음에 좀 그게 있었구나.
그래서 또 6번도 아니고 7번 아이언이니까. 또, 저기 뭐지? 카메라 감독님이 내가 저기 딱, 공 방향에 잘 계셔서.
아, 보는 방향에 딱 있었어. 맞아. 짜고 친 것처럼.
<laughs> 그러니까.
아, 그런 거 좋지.
그래서, 아, 저기 보고 치면 그냥 바람 타고 들어오겠다 하면서 이제 집중이 됐어.
가까운데 생각보다? 뭐 5m 이런 게 아닌 것 같은데?
그러니까 한 3m 정도 되는 것 같아.
3m? 나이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